5세트 대결 실피드 시작됐습니다. 테란 김성현 선수 날카롭게 들어오는 공격을 좀 막아내면서 경기 승리 따내고 1대2 상황에서 2대1을 맞췄습니다. 빨간색 김정우 선수예요.
예. 자, 마지막 경기에서의 빌드 싸움이 어떻게 이어질지가 참 궁금한데, 일단 김성현 선수는 지속적으로 이 빌드로 시비를 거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예, 일단 111은 또 가만히 내버려두면 안 되는 빌드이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5세트 대결 어떤 그림을 그릴지.
네.
overlord는 왼쪽으로 가요.
네오 트랜지스터를 제외하고 나머지 맵에서는 모두 다 112를 시전을 해가면서 어쨌든 적에게 숙제를 던져주는 거거든요. 이 체제가 완성이 되고 이대로 그냥 무난하게 흘러갔을 때는 내가 이긴다라고 상대방을 위협하면서 처음에 경기를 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그 위협감을 벗어나기 위해서 김정우 선수가 공격적인 대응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거의 뭐 강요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테란의 입장에서는
네.
네.
들어와 하면서 <laughs> 들어와인데 진짜 세게 들어가겠다라는 건데요.
오. 네.
네.
구드론이에요.
노멀하게 플레이를 역시 했다가는 그냥 무난하게 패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는
네. 와, 지금 조기석마저도 김성현의 손을 들어줬어요.
조기석이 예, 김성현 선수의 손을 들었습니다.
조기석마저도.
마지막 경기까지 왔을 경우에는 분명히 첫 번째 세트에도 조기석 선수가 혼자 김정우 선수의 승리를 예측을 했었거든요. 실피드에서.
네.
그랬었는데 마지막 경기까지 만약에 간다면은 결국 김성현이 이길 것 같다라는 판단을 했네요.
네.
그 정도로 김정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심리적인 압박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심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가스 처리까지 하고 들어가서 좀 보는데 없어요, 그쪽에는.
예. 예. 또 스코어에 대해서 또 선수들이 얘기를 할 때 뭐 3대 1로 끝냈을 땐 이쪽이 이길 것 같고, 뭐 3대 2로 길게 끌었을 땐 저쪽이 이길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예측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일단
네.
네.
조기석 선수는 버렸습니다.
와, 들어가서 지금 먼저 확인하는 상황이고 앞마당 쪽으로 가서 좀, 아, 이거 신경전. 저글링이 나왔어요.
네. 앞마당 쪽에 hatchery가 없었고 본진에서 또 테크를 밟으면서 나오는 이런 유형이 있는데, 예, 이번에는 저글링들 빠르게 spawning pool을 짓고 나서 6저글링을 먼저 찍어서 상대방의 어쨌든 one barracks 체제로 모든 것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one barracks 체제인 상대방의 본진 안쪽을 좀 공격해보겠다라는 이런 의도였었는데, 자, 본진 안쪽까지 지금 SCV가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 앞마당도 제 타이밍에 짓지 못하도록 연계 공격이 안 되게끔 지금 훼방을 잘 놨어요.
네. 바리케이트. 네. 자, 입구에 저 일꾼 세워두고 있어가지고 함부로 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고 추가
예.
네.
hatchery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지금은 hatchery를 앞마당 쪽에 펴지를 못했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서 hatchery를 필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황이었고, 입구 쪽도 지금은 저글링이 뛰쳐나오는 것을 SCV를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SCV가 당연히 커버를 나와 있는 것이 예, 당연한 거고.
네. 네. 그러면서 마린들 늘어나고 있죠. 3개, 4개까지 추가되고 있습니다. hatchery를 올리는데도 견제가 좀 있었고.
네.
예. 뭐 일단 뭐 구드론으로 초반에 엄청난 타격을 입히면 좋겠습니다만 뭐 그러지 못했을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 다른 맵에 비해서는 수비를 하기가 아주 좋은 맵은 아니다 보니까 일꾼 동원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테란은.
네.
네.
일꾼 좀 세워두고 있는 상황이고 command center 짓고 있죠. 입구에다가.
김성현의 준비된 마지막 빌드는 barrack 더블이었었는데, 자, 입구 쪽에 어쨌든 저글링들 많이 저렇게 대기시켜 놓으면서 상대방에게 수비를 강요를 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체제를 바꾸겠다라는 이런 의도인데, 눈에 가시가 이 SCV 정찰이죠.
오. 네. 그렇죠.
SCV 정찰을 어쨌든 빨리 좀 벗어나야 이후에 이제 준비되는 어떤 공격들, 이런 것들을 좀 시도를 해볼 수가 있는데,
마린들 끌고 나옵니다.
네.
밀어내고 있고 가스 채취.
최대한 안정적으로 앞마당을 지금은 먹으려고 할 거예요. 테란은 별다른 변수만 없었을 때 무난하게 앞마당을 가져갔을 때 가난하게 출발한 저그를 상대로 승률 자체는 분명히 내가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정찰병력 끌어내기 위해서 저글링 끝까지 붙이고 있습니다. 눈에 가시거든요.
예. 일단은 예, 경기의 그 분위기 자체를 테란이 주도하는 것이 아닌 이 저그가 일단 좀 주도를 하면서 시작을 하는
끊었어요.
SCV 잡고 나서
상황이긴 한데,
네.
예, 3 hatchery에서 저글링 또 찍기 시작을 하거든요. 결국은 극단적인 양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저그의 상황인데, 그 극단성을 띄웠을 때 가장 강력한 저그가 바로 또 김정우 선수거든요.
네, 저기 발견하고
딱 또 숨겨놓고, 자, 다시 한번 SCV 정찰 일단은 끌었습니다.
어우! 끊었습니다. 네. two barracks에서 병력 생산 꾸준히 해주고 있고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어요.
네, 아카데미가 올라가고 나서 stim
예.
오오오오.
개발되고 그 이후에 벙커가 아니라 그냥 건물 배치로만 수비를 하려고 하는 이런 테란을 혼내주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3 hatchery에서 저글링 좀 찍었거든요.
네. 네.
예, 일단 SCV 한 기는 서 있는데, 자, 대응이 중요합니다. 일꾼 대응.
그렇죠. 믿을 만한 거는 뭐 김정우 선수의
들어와요!
자, 엄청 많아요.
피지컬밖에는 없고요.
네, 저글링
자,
저글링 엄청 뒤로 잘
잡나요, 잡나요, 잡나요,
어글리로.
들어왔어요.
자,
잡나요!
자, 뒤로 잘
들어가면, 자,
자, 하지만 여기,
돌아왔습니다.
마린이 먼저 해야 될 텐데요.
예.
자, 마린들 다 돋아냈고요.
자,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자, 오른쪽에 마린
와, 마린 남았어요, 머리 하나,
김정우.
하나, 마린 하나.
머리 하나, 머리 하나!
자, 메딕밖에 없어요. 그러나
아, 추가 병력이
자, 추가
burrow까지.
메딕인데.
병력, medic!
Burrow.
Burrow, burrow!
자, burrow까지 지금 개발해서 예, 이게 후속을 기다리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죠.
자, 다른 거 없어요. 마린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 들어갔었던 예, 이 저글링이
예.
저글링, 저글링에!
자,
결국 테란의 단단한 방어라인을 뚫어내는 것은
네.
예.
저글링.
화면 남았어요.
자, 파워의 나왔다 하더라도 사거리도 짧고 지금 병력들이 나뉘어져 있죠.
마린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마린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와, 내려와서, 내려와서.
Burrow zergling 언제 보고 못 본 burrow zergling입니까?
예. 와, 이게 돌아왔습니다. 이 야생성.
계속 예, 결국은 가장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장 단순하게 남들 안 쓰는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겠다라는 건데 일단 firebat이
네. 그렇죠. 예.
자, 파이어뱃이
나왔기 때문에 자, 저글링은
파베. 일꾼 손 가지고 또 와요.
예, 결국 후속을 계속 열어야죠.
와, 추가 저글링.
네. 자, 들어가서 흔들어주고 있는데 이거 버텨내야 되는 김성현 선수예요.
예, 결국 firebat 계속 찍어가면서 뭔가 저글링을 막아내고 난 이후에 저글링을 빠르게 걷어내야 되는데 이 burrow
네.
예,
때문에 빠르게 지금 정리가 안
그렇죠. 또 때려요. 또
이게
돼요.
때려요.
파이어뱃으로 이 저글링을 막아낸다 하더라도 파이어뱃이 막고 난 다음엔 뭘 할 수 있냐도 문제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야생 저글링이 들어가서 이 burrow 기능을 이용해서 하나씩 쏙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 도망다니면서 상대방에게 수비를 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써라 라고 계속 강요를 하는 거죠.
네.
계속 이제 뛰어다니면서 이후에 예, 연계 공격까지 지금은 이어져야 되는 것이 결국은 김정우 선수의 입장인데, 자, 저글링들이 따로 나눠졌어요.
그 다음에 spire예요. 네. Burrow.
따로 나눠져서 계속 이제 이게 spire까지 이어지면 된다라는 거예요.
와, 계속 흔듭니다. 네.
예.
땅굴 파는 저글링.
네.
게다가 이런 사이에 지금 드론은 다 잘 채워놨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저글링들 빨리 쫓아내고 이 소수 병력이라도 바깥쪽으로 나가서 상대방의 어떤 그 드론이라든가 저글링 찍느라고 방어 타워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 어떤 부분들을 좀 공략하기 위해서 압박감을 심어줘야 더 이상 공격이 안 옵니다. 그래야 자신의 어떤 그 본진 안에서 터렛을 짓든 아니면 barracks를 더 짓든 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자, 여기서 병력에. 자, 여기서 또 때려요.
자, 이 저글링들.
예, 일방적으로 얻어맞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판단에 병력이 다 빠져있는데.
와, 야생 저글링. 와.
자, 본진 안쪽에서 계속 스캔 강요하고 이게 스캔을 또 마냥 쓰기가 어려운 게 이후에 뭐 lurker라든가 이런 어떤 그 유닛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라서 계속해서 스캔까지 아껴가면서 상대방의 병력이 최대한 지금은 잡히게끔 상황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방어타워 2개 지었고 burrow까지 지금 되어 있다는 사실 확인했어요.
네. 네, 지금 받고 spire 완성됐습니다.
하지만 3hatchery에서 mutalisk 찍었습니다.
네, 자, 이 mutalisk는 이게 대처가 됩니까?
방어타워 이제 엔베 올라가는데
대처가 엠베 이제 올라가요.
엔베 이제 올라가는데 저글링은 아직도 제거가 안 됐고 방어타워 둘에 지금 burrow zergling이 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더 압박을 못합니다.
예.
네.
예, 게다가 지금은 파이어의 비중을 또 많이 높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마린 숫자도 적어요.
네.
네. 자, mutalisk zergling 뮤링 내려가요.
네, 입구 쪽뿐만 아니라 본진 쪽에도 결국은 mutalisk가 들어오기 전 타이밍에 burrow zergling에 의해서 일꾼 타격도 있었고 터렛 짓는 타이밍도 어쨌든 놓칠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황입니다.
네. 자, 끌어내면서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이제 지어주고 있어.
결국 SCV를 이렇게 솎아줄 수 있는 거죠. 터렛 타이밍이 늦어졌으니까.
네. 자, 하나씩 끊어주면서 자, 이거를 수비해야 되거든요, 김성현 선수.
네.
자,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 극복을 좀 하면서 버텨내는 모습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네, 가스 확장기지 쪽을 지금 가스 확장기지 쪽에 놓치지 않고 firebat 하나를 놓으면서 드론을 또 잡아내는 이런 모습을 또 보였고요.
네. 뮤탈리스크 여기서 합쳐지죠. 추가 병력이 나왔고 지금 쓰리베럭스에서 병력 짜내고 있습니다.
네, 살아나게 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뭔가 저글링을 더 동원을 하든지 뮤탈스크로 앞마당 쪽은 완전히 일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이후에 본진 쪽으로 테란 병력을 끌어들인 이후에 뭐 저글링과 함께 정면 돌파를 시도를 하든지 아니면 쓰리가스를 먹고 체제를 바꾸든지 지금 김정우 선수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김성현 선수는 앞선 자신이 승리했던 경기에서 그랬듯이 막아야 됩니다.
네. 네.
예.
버텨야 돼요.
수비해야 됩니다. 테크가 올라갈 때까지, vessel이 나올 때까지.
자, 자원 채취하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오, 뮤탈 11기.
예. 너무 심하게 견제를 당한 상태라서 지금 테란의 빌드 자체가 장점이 없는 빌드가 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집요하게 지금 물어뜯어 버려가지고, 예, 뭐 이 자원이 부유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죠. 네.
네.
이 업그레이드가 빠른 것도 아니고, 뭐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닌, 그것도 이 수비 자체가 아주 단단하게 미리 되어 있던 것도 아닌 그런 상태라서.
그렇죠. 네, 위치 바꿔주고 있는데요.
대공도 완벽하지 않고 터렛도 약간 외곽 지역에 지금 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구역을 파기 시작을 하면은 마린이 이렇게 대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터렛도 없어요. 네.
이러는 상황에 이제 쓰리가스 확보를 해놓고 체제를 바꿔서 뮤탈스크, 살아남은 뮤탈스크와 함께 뭐 저글링, 그 다음에 이제 lurker, 뭐 이렇게 정면 돌파라든가 혹은 하이브를 찍는다거나 하는 이런 성과를 지금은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눈치 봐가면서 자원 채취해야 되는 거고 starport 이제 올라갑니다. 지금 추가 hatchery 확장 공사까지 준비 중이고
네. 요 구역에서 상대가 뭐 가스도 당연히 못 짓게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서 계속해서 SCV 지금 잡아내고 있고요.
하이브 테크 올라가죠.
네, 하이브 테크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소수 lurker로 멀티 지역만 중간에 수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burrow 저글링으로 시야 확보 다 해놓고 있기 때문에 오는 경로에다가 stop lurker 걸어놔도 되고요.
네.
자, burrow 저글링 왔어요!
자, 연계!
와, 끊어먹기! 와, 병력 숫자 반파!
계속 악초입니다.
절반 잃었어요.
아, firebat 병력이 없으면은 또
병력이 없어요. 병력이 없어요. 아, 이것도 말이 아.
귀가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아까 그
예, 이거 난리
오.
자리, 아까 그 자리.
났습니다.
그렇지, 아까 그 명당 꿀자리.
예.
예, 터렛 없었던, 그리고 테크건만 있었던 이 자리.
예, 이 자리. 소문난 자리, 소문난 자리.
자, 여기를 계속 후벼 파면서.
와.
예. 게다가 마린들이 못 가고 있죠. 이게
네.
네.
쓰리베럭스에서 나왔던 그 마린들이라서 주력을 그렇게 잃게 되면 다시 모이는데 또 한참 걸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닌데다가 SCV가 지속적으로 잡혔고 마린이 한 타이밍 줄었기 때문에 외곽 쪽에 터렛이 없는 지역에서 뮤탈스크를 상대하기가 너무나도 지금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와. Lurker 나왔습니다. 굉장히 좀 가난한 상황에서 지금 김성현 선수, 여기.
예, 뮤탈스크가 아직 제거가 안 된 상황이고 드론 잔뜩 찍어놨기 때문에 12시 지역 쪽으로 예,
저거 드론이 지금
네. 아, 꼈어요. 지금 분위기가
자, 예.
예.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일을 안 하는 거는 지금 제거해야죠.
네, 일하면 바로 메타작이죠.
나름 꿈틀꿈틀 대곤 있었는데.
네. 아, 러커로 계속 압박입니다.
네. 자, 입구 쪽에
이거를 벙커를 이어서 결국 수비 라인을 더 강화할 수밖에 없는데 너무 안쪽에 데미지가 큰 상황이고 러커도 지금 하나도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Defiler mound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테란이 공격을 한 번도 못 나갔어요.
네, 거기 가서 보지도 못했어요. 지금
네.
예.
그 정도로 상황이 암울한 상황인데 이걸 이겨내야 되는 김성현 선수예요.
예, 이 저그가 신나게 괴롭힌 이후에 추가 가스 확장을 아주 자연스럽게, 그것도 드론을 잔뜩 채운 상태로 확장 성공을 하고 하이브까지 갔는데, 테란이 나가서 괴롭힐 것이 아니라 지금 벙커를 지어야만 하는 그런 입장이라면 이건 테란으로선 암울하다는 소리밖에 안 나올 정도입니다.
네.
러커가 지금 저기에다가 전진기지를 구축을 해놨잖아요. 저 러커를 중심으로 러커 머리 위쪽으로 swarm이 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 이후부터는 앞마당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저희가 공격의 어쨌든 시작점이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밀어내고 싶은데 밀어낼 수는 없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드론 잔뜩 차 있어요.
예.
커널 뚫렸고요.
그러니까 평소 테란 대 저그와는 너무나도 다른 판이 만들어진 거죠. 저 러커가 수비 용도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테란을 이곳저곳 이 앞마당이든 추가 확장 지역이건 압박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압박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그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인 공격으로 공격을 시작을 해서 테란을 가난하게 만든 이후에 하이브까지 결국 찍는 데 성공을 했고 그 와중에 결국 끝끝내 버텨내면서 한방병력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지만 이후에 저글링과 러커, 그 다음에 이제 Defiler 이 공격을 앞마당 쪽에서 수비를 해야 된다라는 숙제가 있거든요.
네. Defiler tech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나와 있어요.
Defiler 나왔어요.
그러면서 추가 확장까지 공사하고 시즈 탱크로 지금 압박하면서 지금 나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결국 한 번 뒤로 물러서기 시작을 하면 요 병력이 잡아먹히기 시작을 하면은 Defiler에 의한 이런 공격이, 자, 여기서부터 지금 시작이
와, 들어가요!
아, 탱크 숫자도 적은데요.
되는데, 자, 네,
테크라인.
공간을 확보를 해야 저그가 결국 자신의 멱살을 잡은 상태에서 더 공격이 안 들어오게 되는 거고 병력이 일부 나가야 상대방의 주요 자원줄을 건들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계속 내려옵니다. 저글링과 Defiler.
Vessel 숫자도 부족하고 탱크 숫자도 부족한 상태에서 지금 마린 숫자도 저 병력을 몰아내는 데는 한없이 부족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병력이 주력이에요,
예.
자, 이 병력 끊어먹으면 자, 싸울 수 있는 이 저희 병력, 주력 병력이 무너진 거예요.
이게.
자, 저글링과 뮤탈리스크로 자, 잡아냈고 Defiler가 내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뭘로 싸우죠? 네. 자, 이 병력이 전부입니다. Defiler가 가서 Dark Swarm 펼치면서
벙커도 도움이 안 되는 이런 그 상황이고, 자, swarm과
네, 한 번 더 가능하죠. 자, 연세대로 가는 길인가요?
예, 계속 이어지는 신촌으로 가는 구름다리가 될 수 있어야겠죠.
네, 그렇죠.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연세대로 가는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자원 타격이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글링 소수러커 defiler 계속 swarm 뿌려가면서 병력의 어쨌든 그 양 자체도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멀티도 완벽하지 않은 테란을 계속 밀어붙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다음 역은 신촌이에요.
와, 이렇게 엄청난 공격을 해주면서도 자원이 넘쳐납니다.
네, 뚫어요, 뚫어요, 뚫어요.
저그는 부자예요, 이미.
결승 갑니다. 결승 가요. 이거 막아야 되는 김성현인데요.
네, 계속해서 뭐 firebat 벙커에다가 넣어가면서 수비를 해내고 있는데 저그는 멀티 늘려가면서 병력 계속 찍어서 구름다리 이어가면 되거든요.
네, 소모전 오늘 저글링 쓰는 거 굉장히 잘했거든요.
네.
자, 갑니다. 전부 다 저글링들도 신촌 가기 위해서 두드리고 있어요.
네.
예, 단 한 개의 병력 손실도 없이 막아내는 테란의 입장인데.
네, 파이어맨 지금 나온 상황인데 병력 숫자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예, firebat으로 계속해서 들어오는 저글링들, 네, swarm 뿌려지는 것은 지금은 수비를 하는 이런 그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GG.
취재!